우리 정드님들, 오늘 하루도 무탈하게 잘 보내셨는지요?
살다 보면 공들여 쌓아 올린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때가 있습니다. 직장을 잃거나 믿었던 사람과 헤어지거나 건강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낄 때 우리는 하늘을 원망하며 이렇게 묻곤 하죠. 도대체 제가 뭘 잘못했기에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지만 지나고 나면 알게 됩니다. 그때 그 일이 끝이 아니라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라는 신호였다는 것을요. 오늘은 어느 산사에 살던 작은 참새 이야기를 통해 시련 뒤에 숨겨진 뜻깊은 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옛날 깊은 산속 인적 드문 어느 오래된 절에 거대한 청동종 범종이 하나 있었습니다. 워낙 오래되어 녹이 슬고 먼지가 뽀얗게 앉은 이 종은 스님들이 치지 않은 지 아주 오랜 세월이 흘렀죠. 어, 어느 날 작은 참새 한 마리가 이 종을 발견했습니다. 종 안쪽을 들여다보니 비바람도 막아주고 여름엔 서늘하고 천적들이 들어올 수도 없는 그야말로 명당 중의 명당이었죠. 참새는 쾌재를 부르며 부지런히 나뭇가지를 물어 날랐습니다. 푹신한 깃털까지 깔아 아늑한 둥지를 완성한 참새는 종 안에서 편안하게 잠들며 생각했습니다. 아, 이곳이야말로 나의 영원한 안식처야. 이제 난 평생 여기서 안전하게 살 거야. 그렇게 평화로운 나날이 계속되었습니다. 참새는 바깥 세상의 변화 따윈 잊은 채 그 좁고 어두운 종 속이 세상의 전부인 양 안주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청명한 아침이었습니다. 절 마당이 웅성웅성하더니 스님들이 종각 앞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오랜만에 큰 법회가 열려 묵혀두었던 범종을 다시 울리기로 한 것입니다. 종 속에 있던 참새는 까맣게 모른 채 단잠에 빠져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댕! 천지를 뒤흔드는 굉음과 함께 엄청난 진동이 종 전체를 강타했습니다. 순식간에 아늑했던 둥지는 산산조각이 났고 나뭇가지와 깃털은 바닥으로 우수수 떨어져 내렸습니다. 혼비백산한 참새는 비명을 지르며 가까스로 종 밖으로 튀어나갔습니다. 하루아침에 집을 잃은 참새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하늘도 무심하시지.
내가 얼마나 힘들게 지은 집인데 왜 나에게만 이런 불행이 닥치는 거야. 참새는 억울함에 눈물을 흘리며 정처 없이 산을 헤매고 다녔습니다. 배는 고프고 날개는 젖어오고 모든 게 끝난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살기 위해선 계속 날아야 했죠. 그렇게 며칠을 헤매다 참새는 산 너머 깊은 골짜기에 다다랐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곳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별천지였습니다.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나무마다 빨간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으며 햇살이 따스하게 비추는 아름다운 숲이었죠. 오래된 종 속에 퀴퀴한 냄새 대신 향긋한 꽃내음이 가득했습니다. 참새는 튼튼한 느티나무 가지 위에 다시 집을 지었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넓고 튼튼한 둥지에서 맛있는 열매를 배불리 먹으며 참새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아, 만약 그때 그 종소리가 울리지 않았다면 나는 평생 그 어둡고 좁은 종 속에 갇혀 살았겠구나. 내 집이 무너진 게 재앙인 줄 알았더니 더 좋은 곳으로 오게 하려는 하늘의 뜻이었구나. 우리 정드님들, 지금 혹시 인생의 종소리가 댕 하고 울려 안락했던 둥지가 흔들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갑작스런 변화와 상실이 너무나 아프고 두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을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좁은 곳에서 나와 더 크고 풍요로운 곳으로 비상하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겪고 있는 이 시련이 훗날 돌아보면 당신을 가장 아름다운 숲으로 이끌어준 고마운 바람이었음을 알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무너진 자리에 더 튼튼한 희망을 짓는 당신을 오늘도 정든이가 툇마루에서 간절히 응원합니다. 내일은 당신의 날개 위에 따뜻한 햇살이 내려앉기를 기도합니다.